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한 주가 아니라 지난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올 한 해는 그 어느 때보다 전쟁과 전염병, 기후위기로 인한 재난재해로 많은 이들이 힘든 시기를 보냈죠. 그런 만큼 종교계는 더욱 바쁜 한 해를 보냈지 않았나 싶은데요. 원불교 신문 기자이신 장지해 교무님과 지난 한 해 종교계를 돌아보겠습니다. 교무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교무님께서는 올해부터 이제 월간 원광에서 원불교 신문으로 근무지를 옮기지 않으셨습니까?
네네.
예, 지난 한 해 어떻게 보내셨어요?
네. 어, 개인적으로는 좀 구 년 동안 월간에 이렇게 맞춰져 있던 패턴을 주간에 맞춰서 적응하는데 좀 정신없는 시간을 보냈다, 이렇게 회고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어, 교단적으로는 이제 코로나십구 상황이 좀 완화가 되고 거리두기가 해제가 되면서 중앙총부를 비롯한 많은 교화 현장에서 좀 다양한 활동이 살아나면서 또 저희도 덩달아서 좀 바쁜 시간을 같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올 한 해 여러 가지로 힘든 한 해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만큼 종교의 역할이 더욱 필요한 한 해가 아니었을까요?
네, 어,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좀 거리두기가 굉장히 장기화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좀 종교 활동에서도 좀 거리를 두게 되셨지만 좀 많은 사회 활동 분야에서도 거리감과 어려움이 많이 따랐다는 생각이 돼요. 어, 그러면서 이제 고립감, 뭐 외로움 이런 것들을 느끼는 분도 실제로 좀 많아졌다는 그런 조사 결과들도 있더라고요.
음.
여기에 또 최근에 좀 급격한 경제 위기가 같이 들이닥치면서 어, 코로나십구로 힘들었던 분들의 마음에 좀 더 큰 위기감과 힘듦이 좀 얹어지기도 한 것 같고요.
네.
네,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제 각종 사회 문제에 대한 또 우려가 높아지고 그러면서 종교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종교별로도 각각 스스로 고민을 하고 또 외부적인 그런 요청도 좀 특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아마 이런 안팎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종교도 기존의 종교가 가지고 있었던 모습에서 좀 벗어난 어떤 역할 마련을 위해서 좀 많이 바빴고 또 그런 역할을 많이 해야 된다는 책임감을 더 크게 가졌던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자, 그렇게 바빴던 올 한 해 우리 원불교와 또 이웃 종교계의 동향을 한번 좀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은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해로 힘차게 출발했는데요. 우선 일 분기 일, 이, 삼월이죠. 이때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네, 일단 일월을 시작하면서 일월 십이일에 나상호 교정원장님 및 칠 대 종단 지도자들을 문재인 대통령께서 청와대에 초청을 하셔가지고 오찬 간담회에 함께 참석을 하셨습니다. 어, 이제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종교계의 지속적인 협조와 또 국민 통합을 좀 많이 당부를 하셨다고 하고 또 국정 운영에 대한 조언도 종교 지도자들께 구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또 삼월에는 십 일에서 이십삼 일에 동해 산불 현장에 원불교 봉공회가 네, 밥차와 세탁차를 지원을 했었는데요.
아.
좀 초봄바람에 굉장히 크게 번진 이 산불 이재민 현장에 원불교 봉공회가 밥차 세탁차를 지원하고 또 직접 봉사를 통해서 이재민들에게 굉장히 많은 힘이 됐었습니다.
음.
한 십여일에 걸친 그 산불 현장에 이렇게 원불교가 같이 함께 함으로써 원불교의 무아봉공의 교리 정신을 또 알리기도 하고 또 구호 활동에 뛰어든 재가 출가 교도님들의 그 합심 합력을 또 확인하는 또 계기도 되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삼월 십일일에는 한국종교인 평화회의 케이씨알피 제십사 대 대표회장으로 손진우 유교 성균관장님이 추대되셨고 또 김태성 교무님께서 한국종교인 평화회의 사무총장에 연임되셨습니다.
예. 그러고 보니 에, 올해 일 분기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네요.
네.
그 문재인 대통령이 항상 우리 종교계에 당부하던 내용이 국민 통합인데 이 대선 이후로 국민 간의 갈등과 대립이 더 심해지는 것 같아서 우리 종교계가 그런 역할을 더 잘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산불이 이 삼월에 있었군요.
네.
예, 정말 큰 산불이 나서 우리 종교계 특히 우리 원불교 봉공회가 나서서 열심히 또 활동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 분기 활동도 좀 보겠습니다. 이 분기는 봄이 시작되는 아, 시즌이고 또 원불교 최대 경절인 대각개교절이 사월에 있잖아요. 이 분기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네, 사월 삼일에 한국종교지도자협의회 종교지도자들이 원불교 영산 성지에 방문을 하셨습니다. 어, 칠 대 종교, 종, 종단 종교 지도자들이 사월 일일부터 사일까지 이웃 종교 체험 성지순례를 진행을 하셨는데요. 약 삼십여 명의 그 종교인들로 순례단이 구성이 됐고, 이 일정 중에 사월 삼일에 원불교 영산 성지에 방문하셨습니다. 어, 이 시간을 통해서 이웃 종교들의 소중한 가치를 존중하고 또 서로 좀 더 가까워지고 또 서로 종교에 대해 이해의 폭을 넓히는 계기도 됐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사월 이십팔일에 대각개교절 경축 기념식이 삼 년 만에 대면으로 열렸는데요. 어, 사월 이십팔일은 원불교의 최대 경축일이잖아요.
네.
<laughs> 네, 코로나십구로 계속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어 오다가 이제 삼 년 만에 대면으로 중앙총부에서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음.
많은 이웃 종교인들과 또 국회의원들 또 지역 주민들 함께해서 축하를 나누는 의미가 있었고요.
예.
네.
자, 올해 삼 년 만에 정말 대면으로 이 대각개교절 경축식이 진행됐다라고 하는 것, 뭐 뿐만이 아니라 우리 종교계가 얼굴을 마주하고, 어, 이렇게 기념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서 참 반가웠던, 아, 그런 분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삼 분기는 여름이 있는 만큼 또 장마와 태풍을 빼놓을 수 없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팔월, 구월 이렇게 서울 집중호우 또 포항과 경주 쪽에 좀 이렇게 장마가 굉장히 좀 심하게 이렇게 비가 내리면서 그런 수해 현장들이 좀 많이 발생했는데요. 팔월에 팔월 십일일에는 서울에서 원불교 봉공회가 수해 복구에 참여를 했습니다. 어, 서울시에 좀 집중적으로 내린 호우 피해를 입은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 반지하촌을 찾아서 힘을 보탰고요. 아마 이 지역은 이제 원불교 서울 소태산 기념관의 인근 지역이라서 지역 사회와 함께하는 원불교의 모습을 보여줬다 하는 그런 평가도 받아가지고, 어, 최근에 십이월에 서울시 자원봉사 유공자 표창도 받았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네, 또 구월에 칠일에서 팔일 그리고 십삼일에서 십오일에 원불교 재해재난구호대가 침수 피해 지원 및 현장 봉사를 나섰는데요.
음.
어, 태풍 힌남노가 지나가면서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혔던 경주와 포항 지역에 어, 침, 침수 피해 복구를 지원하고 또 현장 봉사로 위로를 많이 건넸습니다.
예.
이때도 밥차와 세탁차 지원을 통해서 한 삼천오백 인분 도시락, 그리고 이천칠백여 벌의 세탁 봉사가 진행이 됐다고 하고요. 어, 구월에는 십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한국종교지도자협의회가 이스라엘, 바티칸, 이탈리아 일대 순례를 다녀오셨습니다.
음, 음.
어, 이웃종교 체험 성지순례 일환으로 진행이 됐고 이번에는 가톨릭 성지순례를 네, 겸해서 진행이 됐습니다.
예. 재난이 있는 곳에 언제나 원불교 재난재해 구호대가 함께 했다라는 모습 의미가 있고, 또 한국종교지도자협의회가 그 사월에는 원불교 성지를 방문했는데 교황청을 또 이번에 방문을 해서 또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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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리고 사 분기로 어, 넘어가 보죠. 어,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네, 시월 십오일에 서울 청계광장에서 우리 함께 다시라는 주제로 어, 대한민국 종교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이후에 삼 년 만에 이것도 재개가 된 거였고요. 칠, 여, 일곱 개 종단이 모두 참여해서 또 그 의미를 굉장히 배가시켰습니다. 어, 여러 종교 체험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또 종단별 공연이 열려서 코로나십구로 지쳤던 국민들에게 문화축제로 위로를 전하는 자리가 됐고요. 또 이날 한국종교지도자협의회 대표의장으로 대한불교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선출되셨습니다.
음,
어, 사 분기 이제 가장 최근인데 저희가 이제 십일월 말부터 지금 십이월까지 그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을 위한 마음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네, 십이월 십육일에 어, 십이구 참사 희생자들을 위한 원불교 천도제를 비롯해서 일곱 개 종단이 추모의식을 이태원 광장에서 진행했습니다.
음, 음,
어, 이날 저녁, 또 이날 같은 날 저녁에는 이태원역 앞에서 시민 추, 추도, 추모제도 함께 열렸는데 이때도 이제 종교들이 함께 하면서 또 위로를 건네고 또 사람들과 함께 하는 종교의 모습을 또 보여줬다고 합니다.
음.
이 십이 구 참사의 슬픔이 여전합니다. 아, 앞으로 우리 종교인들이 잊지 말고 아, 끊임없는 위로와 기도 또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지난 이천이십이 년 우리 원불교와 또 종교계의 동향을 좀 간단히 돌아봤는데 올해는 우리 원불교 교단적으로 어떤 한 해로 좀 기억될 수 있을까요?
어, 뭐 우선은 이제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코로나십구 거리두기가 좀 전면 해제되면서 다시금 좀 교화 활동에 박차를 가했던 한 해로 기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그 외에도 원불교 혁신을 위한 여러 노력과 과정들이 계속 진행 중이고 또 교단 제사 대 제일 회를 준비하는 여러 활동도 본격화가 되고 있습니다. 아마 지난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좀 조심하고 배려하면서 묶어뒀던 여러 가지 제약들을 좀 풀고 또 그런 경직됐던 마음들을 풀고 새로운 기회와 미래를 준비하는데 좀 유독 또 많은 힘을 쏟았던 한 해다.
음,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한 해는 보내고 새로운 해를 맞이해야 하겠죠. 자, 아, 새해 이제 전산종법사님께서 신년 법문으로 아, 강자와 약자가 서로 도와서 평등 세상을 이루자는 법문을 주셨는데요. 어, 이 법문 소개를 좀 간단히 해주실까요?
네. 네, 이제 전산종법사님께서 원기 백팔 년 한 해를 살아갈 지침으로 강약 진화로 평등세상 이룹시다라는 신년 법문을 내려주셨는데요. 어, 뭐 원불교인들에게는 신년 법문이 한 해의 삶의 표준이자 또 방향이 되기 때문에 더 소중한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지금 이제 사회 현상과도 좀 맞물리는 그런 법문을 내려주신 게 아닐까 생각하는데, 어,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좀 강자는 약자를 일방적으로 누르고 좀 약자는 강자로 좀 거듭나지 못하면서 점점 그 간극이 벌어지고 또 그, 그러기 때문에 전쟁과 다양한 갈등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어, 이러한 때 전산종법사님께서 강약 진화라는 소태산 대종사님의 가르침을 다시 꺼내서 강조해 주신 데 굉장히 많은 의미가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어, 강자는 이제 강자가 가진 힘으로 약자를 강자로 만들어주는 데 노력하고 또 약자는 강자의 가르침과 조언을 보고 배워서 강자로 거듭나도록 그렇게 노력하는 그런 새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음. 예. 우리가 어떨 땐 강자고 또 어떨 땐 약자잖아요.
네.
어, 그 자신의 위치에 맞게 약자를 끌어주고 도와주고 또 약자일 땐 강자를 선도자로 삼아 본받고 이렇게 항상 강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는 우리 개인과 또 우리 사회, 세계가 됐으면 합니다.
네.
자, 그리고 원불교 교단적으로 내년에 혹시 주목해봐야 할 일들이 또 있을까요?
어, 아마도 이제 올해의 연장 속에서 코로나십구 이전으로의 교화 회복이 가장 큰 화두이자 과제가 될 것 같고요. 이웃 종교들도 그 부분을 가장 좀 중점을 두고 아마 새해를 시작하고 또 준비해 갈 것 같습니다. 올해보다는 조금 더 활력 넘치는 활동들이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또 특히 원불교는 이제 혁신과 미래에 대한 키워드에 대한 논의를 계속 좀 거쳐가면서 미래 종교로서의 원불교의 모습을 만들어가는데 많은 초점을 맞출 것 같습니다. 어, 그것보다는 이제 사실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외부적 환경에 주목하기보다도 우리 각자의 마음을 살피고 또 우리 주변을 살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음. 예. 그 세상을 살아가면서 뭐 수많은 사건 사고에 항상 있는 것이죠. 어, 그럼에도 항상 우리의 마음을 살피는 일, 그리고 주변 이웃을 살피는 일, 이것이 가장 근본된 우리 종교인들의 중요한 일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자, 내년에도 원불교 신문에서 또 많은 소식들, 은혜로운 소식들 많이 전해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원불교 신문 장지해 교무님이었습니다.
네,
교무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